안녕하세요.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 이천시 시민교육 마을실험, 마을실험실 강의를 들으러 왔습니다. 이번 강의는 주민자치 역량 향상 과정을 위한 강의로 주민자치회를 잘 운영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주민자치위원회 직위별 해야 할 일과 회의 진행 과정, 그리고 주민자치 우수 사례 등 교육하였습니다. 오늘 이 강의에 열심히 참여하고 배운 것을 토대로 우리 이천시 대월면 주민자치회의 회의 진행 방식을 배운 대로 요렇게 이렇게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나누고요. 투명하게. 그리고 자기 과시하자고 항상 겸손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리더랑 함께하면 어떻겠습니까? 자, 중요한 거 하나 뺐는데요. 어, 공동체 밥을 잘 안 사면 안 된대요. 제가 뭘, 뭘 말씀드리고 싶었냐면, 자, 첫째, 주민자치회에서 회의할 때 있잖아요. 많은 경우에 어떻게 회의를 하냐면 말로 회의를 다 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회의록을 정리를 해요. 그러니까 일하는 방식이 말한 다음에 말한 걸 정리하는 방식으로 가요. 요거 거꾸로 가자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쓰고 말하자라는 거예요.
쓰고 말하자.
쓰고 말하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기 있는 것들이 맞는 답이어도 상관없고 틀려도 상관없어요. 일단 이렇게 쭉 정리하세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중에 투표할 수도 있죠. 투표하면 어떻게 돼요? 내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건 다른 사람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투표하면은 통상적으로 의미 있는 것들이 결정이 돼요. 네. 그러면 만약에 처음에 순환 선생님이 회의하다가 이거 아니잖아요 라고 얘기하는 건 이건 내가 독단이에요. 독단. 하지 말라는 거.
네, 네. 네.
그러면 그걸 의견 냈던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상처받아요.
상처받죠.
네.
왜냐면 결, 공식적인 절차가 아니었잖아.
네.
근데 투표를 했는데 내 거가 안 됐어요. 괜찮아요. 왜냐면 절차에 따라서 나는 내 건 안 됐을 뿐이에요.
네.
요걸 하자라는 거예요. 요게 우리가 말하는 절차예요. 요게.
제가 간사를 하다 보니까 앞에서 나서서 하는 거에 대해 부담, 예, 부담감이 굉장히 크거든요.
음, 음, 음. 모임에서 이제 예, 음,
근데 잘했나 못했나도 중요하지만 뭔가를 준비해서
교육 마지막 시간에는 이번 강의를 통해 실험해본 회의에 대해 배운 점과 느낀 점, 실천할 점을 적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변화가 되리라고 생각하고요.
특히 느낀 점으로는 의견을 자유롭게 제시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느낀 것 같습니다.
느낀 점은 위원님들이 그냥 회의 잠깐 만나서 하는 그 다음에
저 또한 이런 식의 회의 진행을 통해 구성원 모두가 편하게 의견을 얘기하며 공정한 절차에 의해 진행될 수 있도록 많이 배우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대화하는 시간을 좀 많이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여기 중요한 거 음, 쓰고 말하기.
쓰고 말하기. <laughs> 아,
어, 쓰고 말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예, 음, 음.
네, 안녕하세요. 문화교육분과 회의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대월면 주민자치회 문화교육분과장 성순복입니다. 오늘 문화교육분과 회의를 진행하면서 다양한 안건을 서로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진행할 분과회의는 차후 회의 진행에 도움이 되도록 절차 및 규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절차와 규칙 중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비판 금지입니다. 자유로운 의견 제시를 위해서는 이번 회의에서는 비판을 금지하는 것으로 하였습니다.
의견이나 생각을 자유롭게 얘기하기 위해서 규칙을 정하기로 했습니다. 자, 오늘은 어, 두 가지 의제를 먼저 설정하였는데요. 첫째, 올해 주민자치회 위원으로 참여하면서 조금 여러 가지 감동이 있으실
이번 분과회의에서 진행할 의제는 첫째, 올 한 해 주민자치회를 진행하면서 불만이나 아쉬운 점, 둘째, 내년 주민자치회에 바라는 점이 이번 분과회의 의제입니다.
이렇게 운영됐으면 좋겠다. 자, 우리 시작하기에 앞서서 앞에 보시면 에이포 용지가 있을 거예요. 어, 회의 시작에 앞서 여기
회의 시작 전에 자기소개를 통해 분위기를 말랑말랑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물론 자기소개 외에 분위기를 편하게 하는 놀이를 해도 무방합니다.
저 체육회장님이 오셨으면 오십 조 안으로 떨어지는 거였었는데
천 떨어졌다네.
그래서 제 소개를 이, 이 정도로 드리겠습니다.
아니 그 저 성격이 적극적인 성격인데 좀 개팍해지도 않아요. 또 무섭잖아.
글쎄 뭐 내가 이건 뭐 내가 내 성격을 내가 쓰는 거니까 남의 표.
아유, 후배들 엄청 잡아요.
아, 그리고 요 규칙 한번 다시 설명해 주세요.
아, 비판금지.
아, 아 그럼 어떻게 카드 준비, 옐로우
분과장님이
아, 아 저걸 먼저 봤으네.
카드? 아, 저희가 아까 이렇게 하는 이유는 주민자치에 오시는 위원분들이 친하게 지내는 분들도 있지만 새로 오시는 분이나 분위기에 잘 적응 못하는 분, 위원님들, 그리고 또 새롭게 위원이 오, 위원으로 오시는 분들이 회의에 참석했을 때 어색하지 않고 회의를 진행하기 위해서고요.
아.
기존의 회원님들도 새롭게 오시는 분들을 반갑게 맞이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이런 시간을 회의 전에 가지려고 합니다. 네, 그럼 이제 회의를 진행할 텐데요. 혹시 앞서 이야기한 의제, 첫 번째가 올해 지내면서 주민자치회 지내면서 이제 앞에 포스트잇이 있으실 거예요. 여기 포스트잇에다가 오늘 회의에서 다룰, 음, 다룰 아까 이야기 이천이십이 년 대월면 주민자치위원으로 참여하시면서 아쉬웠던 점을 포스트잇에 두 개 이상 적어주시면 됩니다.
색깔을 조금 여러 가지 섞어서 할게요.
음, 분류를 할까요? 아, 섞어서?
네.
여러 개.
그래서 좀 아쉬웠던 건 참석률이 너무 없다는 거. 주민자치 회의할 때, 예, 그냥
네. 그렇죠. 그런 것들을 다 적어주셔서 여기 다 붙여주시면 돼요.
여기다 적어가지고요.
네, 다 적어서 붙여주시면 돼요. 네.
음, 음.
우리가 이제 이 의견을 스스럼 없이 얘기할 때 사실 남의 내 의견을 얘기하는 것도 힘든데 남의 얘기를 듣는 것도 힘들거든요.
음.
아무 먼저 적은 다음에 그 적은 내용을 그 사람 순서가 됐을 때 발표하는. 근데 발표가 그러면 이제 평소 얘기하고 싶었던 것들을 더 편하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음.
아, 오늘 분과, 어, 문화교육 분과위원회에서 이천이십이 년 대월면 주민자치회 아쉬웠던 점에 대해서 위원님들이 아쉬웠던 의견을 내주셨는데요. 어, 여기 있는 위원수라고 적으신 위원님이 어떤 분이신가요? 위원수.
저요.
위원수는 어떤 의미로 적어주셨나요?
예, 주민자치위원을
본인의 의견을 소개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비판 금지와 발언 시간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대월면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 시작을 그렇게 정해갖고 했었거든요. 올해 이제 위원회에서 해를 바뀌면서 시민가량을 해야 된다는 거기에 너무 겹친다고 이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 막 이제 그 숫자 채우다 보니까 막 이분 저분들한테 이렇게 주민자치회 와주세요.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 적절한 발언 시간을 설정하고 발언자에게는 그 시간 동안 발언권에 대한 권한을 보장해줘야 합니다. 대월면 주민자치회 문화교육 분과 등 분과 회의에서는 발언권 진행 시 모래시계를 이용하여 진행하는 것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막 이러다 보니까 다들 바빠가지고 저분이 너무 일하세요. 그래갖고 회의를 할 때 되면 회의는 열 시에 시작해야 되는.
얘는
그거는 따로 해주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위원수하고 자격 조건에 대해서 이게 결국 궁극적으로
따로 이렇게 할까요? <laughs> 네. 여기는 이제 참여도. 참여도를 높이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약간 이게 해결 방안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그리고 이거는 소통에 관한 거잖아요.
음.
그래서 어떻게 하면 소통을 높일 수 있을지, 아까
사업이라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사업에 대한 소개나 어떤 조-
원래 이렇게 나온 이제 아이디어 안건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안건들에서 저희가 비판 없이 본인이 이게 아쉬웠다라고 하는 점에 스티커나 투표를 하게 돼 있어요.
음.
투표를 해서 선정된 것 하나, 이게 안건이 많으면은 한 두 개까지 하는데 이 한 건에 대해서 요거에 대해서 쫙 얘기를 하는 거고.
음.
진짜 비판을 하다 보면 이, 하다가 기죽어갖고 말을 말을 못해.
음. 그쵸.
못해.
우리 처음에 주민자치 회의 때 그랬잖아.
응, 응, 그래.
막 그냥 마이크를 서로 가져가고 그냥
응.
네.
아유 나는
그러니까 겁이 나서 말을 못해.
<laughs>
왜 그러냐면 내가 안건을 냈는데
음
음.
어, 나랑 의견이 안 맞은 사람이 다른 의견 가진 사람이
지금은 좀 덜한데 처음에는 엄청났어요. 그게.
네.
비판을 할까 봐 응, 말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비판 금지는 잘 써놓으시네.
그래, 저거는 잘하신 것 같아.
<laughs>
응.
예, 알겠습니다.
아, 네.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도 대월면 주민자치회에서 아쉬웠던 점에 대한 의견을 나누어 봤는데 참여도가, 참여도에 대한 아쉬움이 제일 많았었어요. 그래서 아쉬웠던 점을 해결하기 위한 해결 방안을 저희가 의견을 나누기로 했고요. 자, 제일 먼저 봉사정신이 있는 사람으로 구성하자 하는 의견 내주신 분 발언해 주세요.
이게 주민자치위원회 구성할 때 좀 자율적으로 본인이 예, 제가 봉사하겠다 이런 예, 사람으로 구성이 되면 아무래도 자발적이다 보니까 참여도도 높고 조금 더 주민자치가 활성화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 그렇게 적었어요.
음. 아, 네.
예,
어, 회의 방법을 조금 재미있는 방법으로 지금 저희가 이렇게 배우고 있는 방법처럼 이렇게 의견을 자유롭게 낼 수 있고 회의를 재미있게 진행하는 걸로, 어, 바꾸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요거 여기 의견 내주신 분, 정예화된 멤버 인원, 회원의 자발적인 참여 유도, 정기회의 삼십 분 전, 음, 분과회의 거쳐 정기회의 참여. 한 의견 내주신 분 발언해 주세요.
예, 그냥 무조건적인 어떤 주민자치위원들이 아닌 그 좀 자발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회원들을 좀 정예화를 해서 주민자치회가 좀 가야 올바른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 거기에 <clears throat> 한 가지 더 덧붙여서 제가 생각나는 부분은 그 지금 우리가 이런 하는 형식적인 어떤 이런 분과회의나 이런 것보다 자체적으로 다른데 이렇게 벤치마킹도 좀 해가면서 어, 이런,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면은 좀, 좀 더 참여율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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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아, 잠시만요.
오, 감사님하고 이렇게 의견이 좀 비슷한 거 아닌가요? 그쵸?
묶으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서 이게 비슷한 내용이기 때문에 묻고 요 의견도 비슷하게 분과, 어, 회의하기 전에 분과회의를 하면 좋겠다
네, 자유롭게.
예,
하는 의견이라서 이렇게 같이 범주해도 괜찮을까요? 네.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읽어주신, 읽어주신.
네. 회의 참여도에 따라 회의 진행하고 회의하기 전 분과회의 개최하면 좋겠습니다. 분류를 하면 두 가지로 나왔는데 어떤 의견이 더 좋을지 뭐 스티커 붙여서 투표를 하겠습니다. 어, 다른 분이 이야기를 해주신 건데 회의를 할 때, 어, 장소를 꼭 회의실만이 아니고 뭐 어떤 때는 날씨가 좋은 때는 공원에서도 저희 체육공원 되게 좋잖아요. 뭐 그런 데서도 가서도 하고 조금 공간의 혁신을 조금 하면 다른 이제 회의할 때 조금 그래도 콧바람도 쐬고 <laughs> 또 의견도 조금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회의 방법을, 그리고 또 꼭 회의실에서 하더라도 지금처럼 저희가 기존에 했던 방법 말고 오늘 저희가 배우는 방법처럼 이렇게 조금 의견을 서로 나누기도 하고 포스트잇으로 붙여서 뭐 이렇게 지금 진행하는 것처럼 하면 조금 더 많은 의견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이제 회의 방법을 좀, 그러니까 주민자치회 하면 즐겁다. 즐거우면 참여도가 높아진다. 뭐 이런 맥락으로 의견을 내보았습니다. 아, 네. 끝으로 오늘 분과회의를 새롭게 진행해 보았는데 회의 진행 방식에 대해서 느낀 점과 실천을 <laughs> 좀 또 적어야 돼.
예. <laughs> 제가.
개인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표현하여 분과회의 분위기가 좋았다. 일단 의견을 표현할 수 있는 거는 좋았던 거죠.
음.
예.
분과회의 잘 진행된 것 같았고 발언권 있으신 분을 표시할 수 있는 마이크나 물건 등이 있으면 좋겠다. 이거는 제가 참고를 할게요. 그리고 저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겠습니다. 네, 오늘 일단 저, 전반적으로 의견을 편하게 표현할 수 있는 게 좋았던 것 같고요.
예.
네, 다음 회의 때도 제가 요거 참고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근데, 근데 시간
이게 내 의견이 소중하듯이 남의 의견도 소중한 거지.
음. 조금 비판 금지 해달라고 말하기가 어렵긴 한데 한번 얘기하고 나면은 사실은 다들 인지하고 있는 부분이라서 그렇게 얘기를 듣는 분도 사실
예. 그죠? 예.
어.
다 수긍하고.
맞아요. 예.
근데 지- 어, 진짜 지금까지
음.
예.
어찌됐든 그런 의견이 너무 많았으니까 비판이
그래.
그렇죠.
너무
그랬죠.
많았잖아요.
시장 같아서 처음에 그때는 아주 그냥.
아니 그래서 말을 못 하겠어요.
그리고 앞에서 얘기를 하면 A라는
아우,
결국은 결론은 똑같은 건데.
사람이 얘기하면요.
음.
말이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B라는
응.
아, 맞아요.
사람이 달려들어.
음.
그러니까는 말하다가 내가 중간에 끊기면 기분이 안 좋잖아요. 솔직히 할 말이 뒤에 남았는데.
음.
회의, 회의, 그때가 하여튼 너무 기, 너무 보기가 안 좋더라고, 진짜.
응, 그거는 아닌 것 같아. 응, 진짜 그거는 아니에요.
음.
음.
이게 한 사람 의견이 다 끝난 다음에
그래서 막 말하고 있는데.
아니, 그래도
말을 해야지.
음.
충분히 알만한 사람들인데, 그냥 막, 이거는 무슨 도떼기 시장 같이 그냥 막
네. 중간에 치고 들어가니까. 응.
기분이 나쁘더라도.
이렇게 이리로 갔다 저리로.